좀만, 좀만 이따가 숙제 좀 할게요, 그러면은. 그리고 이게 뒤가, 뒤가 제 손글씨인데, 아니, 나는 그때 내가 이거 쓰면서 진짜 못 썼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좀 아쉬운 글씨 솜씨에 비해 너무 이쁘게 뽑혔네. 한번 봐볼까요? 뒤가 확실히 뒤가 이뻐. 근데 이게 옷이 좀 크게 나왔어요. 보니까 옷이 조금 크네. 음, 나 라지 사이즈네. 음, 괜찮은데요? 음, 아니 밖에서 입고 다녀도 근데 좀 입을만, 이거는 근데 진짜 입을만 하겠다. 이거 그리고 뭔가 나 자, 나도 잘 안 보이는데 나 저도 화면으로 보고 있거든요. 아, 아니네. 아니, 나는 뭔가 좀 살짝 뭔가 딱 이렇게 좀 작게 봤을 때 진격의 거인 뭔가 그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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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뭔가 그런 느낌이 난다고 얘기하려는데 그건 아니네. 어, 근데 뭔가 착샷이 더 난 것 같은데? 오버핏 이거는 엑스라지예요. 이거 엑스라지에 이 정도 사이즈면은 어, 크게 나온 건 아닌데 크게 나온 건 아닌 것 같아. 티셔츠는 살짝 크게 나왔어. 맨투맨은 근데 확실히 좀 봄에 입을 수 있는 맨투맨인 것 같아요. 막 엄청 추울 때는 조금 추울 것 같고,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봄 돼서 좀 따뜻한 날에 딱 한강 가서 놀면 딱 좋은 딱 그 느낌 뭔지 아시죠? 대본은 아니에요. 아니, 사람들이 봐도 모르잖아. 사람들이 그냥 어? 그냥 그냥 롤 잘 모르는 사람 그냥 라스칼이 뭔가요 싶겠지. 그냥 뭔 뜻인지 잘 모르겠지.
어? 저 사람 라스칼 좋아하나봐. 라스칼 굿즈 입었다.
아니, 그리고 막 그 그 정도로 사람이 뭐 다른 사람의 옷을 뭐 자세히 자세히 보지 않아요. 그냥 이렇게 해서 또 그리고 또 이렇게 뭐 살짝 이렇게 또 접혀 있으면은 어? 그럼 오스칼? 살짝 이런 느낌이잖아. 음. <laughs> 이거 아닌가? <clears throat> 오, 좀 뭐, 여기 사인도 사인도 있다. 사인이, 아니 사인이 이거 이거 봐봐. 빨간색으로 이렇게 검은색 검은색 배경에 빨간색 이 정도면은 괜찮잖아. 사인이 이쁜데? <clears throat> 마음에 드는군. 학현 것도 있던데? 학현 것도 좀 볼까? 오, 멋있는데? 어, 키캡 세트 이거 진짜 좋다. 잠깐만, 이거, 아, 이 멘트를 넣긴 했어야 했는데, 음, 괜찮네.
<clears throat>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굿즈가 내게 조금 더 이쁘다. 일단 실용성을 가볼게요. 실용성. 옷은 둘 다 확실히 괜찮아요. 펜신 빼면은 뭐 이거를 아, 내가 남자 내가 남자라고 칠게. 우, 난 이거 절대 안 사지 죽어도. 잠시만. 일단 말을 아끼고. 근데 이 두 개는 어 되게 좋은데? 솔직히 말해서 음 여기까지 얘기하는데 이 두 개는 확실히 좋아.
사러 감.
음.
셀리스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반팔 티셔츠 하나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반팔 티셔츠는 살짝 필수 코스.
그래 다 사라고 한 거죠.
근데 이게 뭘까요? 이게 뭐예요? 좀 나방인가? 음, 별이. <laughs> 아, 별이야? 음. 별에 이제 제 이의 <laughs> 사인. 아유, 나 어떡하냐? 이건 좀 실수했네. 또 이거 별로 보면은 되게 이쁘네요, 이게. 음, 여기에 사인 딱 있고. 그쵸? 한번 테스트 해봤어요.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나.
김이
아니, 근데 이 캐릭터랑, 어, 그 잠깐만, 이거 그냥 거꾸로 또 쓸 수 있어. 이렇게 하면은 근데 그 살짝 그 기영이 머리 느낌 뭔지 아세요? 이렇게 보아도 볼만해. 위아래를 돌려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네, 이거. 짠. 어, 근데 이거 진짜 명찰 느낌 난다. 음, 괜찮아. 확실히 괜찮아. <clears throat> 근데 솔직히 이런 거 뭐 어디 써야 하는, 이거 뭐 어디 써야 한다 했지? 잠시만. 야, 그러니까 남자들 입장에서는 이 저 저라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 솔직히 어, 이거 어디 붙여야 돼요, 이거? 아니 그러니까 나는 와펜이 이뻐. 이쁜데 이걸 맨투맨에 붙이는 건 잘 모르겠다 이거지.
대리님 광희야 이건 아니야.
아, 그래요? <clears throat> 음.
비구십팔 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가방에 붙이면 근데 괜찮겠네. 가방에 붙이는 거 한 좀 봐볼게요.
좀 덜 솔직해도 돼 판이야 키키키윽.
가방이 또 어딨어?
안녕하세요.
어이구 잠시만.
얼음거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다 말했잖아요.
못 봤어요.
그치? 못 봤지? 손은 눈보다 빠르다 아시죠?
케이티 소개하면서 디알엑스 가방인데 지금 해명 좀요.
뭐 그,
설마 여태 케이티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붙이고 다닌 거 아니죠? 에바. 굿즈에 송별회까지 해줬는데 가방엔 그 로고.
아, 뭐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딱 처음에 가져올 때 딱 그 짐 옮기면서 그랬죠.
유...
자, 여기 살짝 이런 느낌? 이런 느낌은 근데 괜찮죠? 키링은 무난해요. 그냥 무난한 키링. 에코백 무난해, 무난 플러스 그냥 이뻐. 이 정도면은. 나는 사실 에코백, 음, 난 에코백을 쓸 일이 없거든요. 아, 이 정도는 그냥 쓸만하다. 딱 그런 느낌. 그냥 차라리 편의점 <laughs> 비비니. 아니, 아니다. 음, 참아야겠다 이건. 오늘 여기까지 하죠. 그리고 또 굿즈 판매 수익은 저한테 오는데 또 그런다고 막 뭐, 어?
짠망님 별...
뭐 억지로 그럴 필요 없어. 난 진짜 그런 거 안 좋아해.
나 그런 거 안 좋아해는 많이 사주세요.